사전에 예고 말씀드린 대로 오늘 오후 2시부터는 마을회관에서 수제청 만들기 수업이 있는 날입니다. 오늘 도라지를 이용한 청 만들기 수업입니다. 모든 주민들께서는 참석하셔서 즐겁고 유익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.
올해 마지막 수업인 도라지를 이용한 약도라지 청 수업을 오늘 합니다. 일단 오늘도 저희 마을을 위해서, 주민들을 위해서 수고해 주시는 박해돌 강사님 소개합니다.
안녕하세요. 오늘 저희가 만드실 약도라지 꿀청 오늘 수업하실 거고요. 네, 저는 이제 아시고 우리 선생님 또 차해남 선생님 같이 하실 거예요.
반갑습니다.
저 약도라지 꿀청에는 저희가 꿀을 주로 하고요. 설탕을 많이 안 넣습니다. 설탕도 유기농 설탕을 사용하고요. 이거 3년 된 약도라지예요. 일반 도라지보다. 그래서 생기기는 매끈하게 안 생겼지만, 예, 약도라지라서 이렇게 됐고요. 그 다음에 대추, 또 배 이렇게 하고요. 생강은 그냥 편을 쓸어도 되는데 저희가 이제 드시기 좋고 향도 더 나게.
이렇게 친목을 도모하면서 그때그때마다의 우리 사업에 따라서 이렇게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. 지난해 경기도에서 유일하게 저희 마을이 평생 학습 마을로 지정이 됐습니다. 그래서 그 지정된 사업비로 우리가 지금 하나하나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.
목공을 하고 할 때 주민분들이 너무 호응을 잘해주세요. 그게 우리 마을 가장 큰 자랑이 아닐까 싶습니다.
여기 지금 청 만들고 약과 만들고 뭐 호두청 만들고 또 여러 가지 만드는데 참가하고 또 우리 꽃 심는데 참가하고 부역 이렇게 하는데 참가하고 다 했죠.
아, 네. 저희가 이제 각 마을에 이천시에 있는 읍면동에 있는 마을들을 다니면서 이제 꽃차 수업도 하고 청 수업도 해보고 하거든요. 근데 여기 당골 마을 분들은 열의가 대단하시고요. 그리고 이제 다른 어느 마을에 가면 연세가 많으신 어르신들만 있는데 그래도 이 마을은 젊으신 분들도 함께 해서 젊은 마을 같고요. 이렇게 마을을 다녀보면 너무나 깨끗하고 주제가 있는 마을 같아서 너무 좋습니다.
네. 아니, <laughs> 이런 체험을 하다 보니 여기저기서 콜이 많이 들어옵니다. 그래서 이제 올해 같은 경우에는 약과를 배워서 만들어서 한 5번 정도는 저희가 만들었어요. 그래서 이제 그 축협 축제에서라든가 이천시에서 하는 축제에 초청을 받아서 저희가 만들어서 가서 체험도 하고 하면서 보람도 느끼고 그렇습니다. <laughs>
예, 안녕하세요. 저는 당골마을 주민인데요. 사실 저는 서울에서 몇 년 이제 살다가 여기 온 지 한 3, 4년 정도 됐어요. 그러니까 시골 생활을 잘 몰라요. 그런데 와서 보니까 너무 좋은 분들이 많아서 이런 교육이나 이런 데 참여하게 됐어요.